서서 하는 전신 운동. 운동 전 주의사항. 개인 운동 능력에 맞게 진행합니다. 운동 전 관절을 충분히 풀어 부상을 예방합니다. 안전한 장소에서 주변 정리 후 진행합니다. 준비 자세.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양손을 허리에 올립니다. 머리 박수입니다. 손끝을 머리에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어깨에 손끝을 올리고 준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어서 복부에 자연스럽게 손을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엉덩이 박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왼팔 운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오른팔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심호흡과 함께 온몸 가다듬기로 마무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움직이며 마무리합니다. 요양을 잇다.